김대남 전 대통령실 행정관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에 대한 공격을 사주했다는 의혹이 담긴 이른바 김대남 녹취를 두고 친윤과 친한 간 갈등이 격화되고 있다. 친한 인사들이 배후설에 불을 지피며 진상조사를 촉구하는 것과 달리 친윤 인사들은 용산 연루설 진화에 나서는 모양새다. 당사자인 한동훈 대표가 제일 먼저 나섰다. 한 대표는 삼 일 서울 종로구 세종문화회관에서 개천절 경축식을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나 김대남 녹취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했다.
당원이었던 사람이 좌파 유튜브 아주 극단에 서 있는 상대편에게 허위 공격을 사주하는 것은 선을 많이 넘은 해당 행위다. 녹음을 보면 모의하는 게 아니라 실행 행위 자체가 그대로 녹음된 것이다. 그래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다. 대통령실이 무관하다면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져야 할 사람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.
친한계로 분류되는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도 같은 날 채널에이 유튜브 정치시그널에 나와 이렇게 말했다.
이완용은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김대남은 진영을 팔아먹었다. 진영을 팔아먹은 행위가 단독 범행이었는지 조직 플레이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. 정황상 단독으로 하기에는 어렵다고 본다. 이명수 기자에게 첫 번째 당하면 실수지만 두 번째 당하면 실력이라고 한다. 여기까지만 얘기하겠다.
논란이 커지자 대통령실은 삼 일 직접 언론 공지를 통해 진화에 나섰다.
대통령 부부는 김대남과의 친분이 전혀 없음을 밝힌다. 김대남과 찍은 사진은 대통령실 연말 송년회, 직원 퇴임 행사 등에서 다른 직원들과 함께 찍은 것에 불과하다. 한 인터넷 매체에서 방영한 김대남의 녹취 내용 대부분은 대통령 부부에 대한 비난 일색이고 다만 지난 전당대회 당시 당대표 관련 내용이 일부 있었을 뿐이었다. 이 녹취록을 근거로 대통령실과 당의 갈등을 조장하는 것은 온당치 않다는 점을 분명히 한다. 근거 없는 주장과 무분별한 의혹 보도에 유감을 표한다.
친윤계 장예찬 전 청년최고위원도 이날 엠비씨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사건이 다소 과장된 것 같다는 의견을 피력했다.
한 가지 확언할 수 있는 건 김대남이 직접 대통령이나 영부인과 연락을 주고받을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은 전혀 아니었다는 것이다. 실체보다는 해프닝이 조금 더 과장된 측면이 있는 것 같다. 여기 뒤에 뭐가 막 있는 것처럼 변죽을 울리는 건 초라한 한동훈 지도부의 성적표를 가리기 위한 물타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. 얄팍한 참머리다.